이 시간에 우리 하나님의 말씀 읽겠습니다. 신약성경 에베소서 6장 1절로 3절입니다. 에베소서 6장 1절로 3절입니다. 오늘 함께 한 목소리로 같이 저하고 읽도록 하겠습니다. 읽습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오늘 어버이 주일을 맞이하여서 모든 어버이들에게 주님의 은혜와 위로와 사랑이 풍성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직도 끝나지 않았지만 긴 코로나의 기간에도 생업의 현장에서 땀 흘리며 또 가정에서 자녀들을 양육하느라 정말로 수고가 많으십니다. 지금 가정에서 자녀를 친히 데리고 양육하시는 분들 계시지만 이미 자녀들이 다 장성해서 부모의 품을 떠나 있는 자녀들이라 할지라도 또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께 우리 또 자녀들을 또 올려드리면서 기도와 말씀으로 늘 기도하시는 우리 부모님들이 계셔서 또 격려하고 축복하고 또 기도함으로 우리의 자녀들이 주 안에서 바르게 잘 성장하여 가기를 기도합니다. 부모들의 신앙과 헌신적인 사랑으로 우리의 자녀들이 근본적으로 하나님 자녀된 이 정체성을 갖고 가치가 혼탁한 이 세상에서 성경적인 그런 바른 가치관을 통하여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그 영광과 그 나라를 위하여서 그 하나님의 뜻을 밝히 드러낼 수 있는 축복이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 특별히 어버이들, 그리고 기도와 사랑으로 섬기고 양육하는 그 자녀들의 그 삶의 모든 영역에 <clears throat> 풍성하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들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리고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이 알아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성경은 하나님의 그 감동을 입은 약 40여 명의 하나님의 사람들이 1600년이라고 하는 이 긴 세월 동안에 하나님의 영의 감동을 받아서 기록한 말씀을 모은 것이 이 하나님의 말씀 성경책입니다. 그런데 이 성경책에서 하나님이 직접 써주신 내용이 있습니다. 성경의 거의 모든 내용들은 하나님의 영의 감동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사와 또 그들의 그 은혜를 힘입어서 기록을 했지만 하나님이 직접 써주신 곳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곧 십계명이죠. 지금 이 시간에도 세상 곳곳에 지금 전쟁과 기근과 그리고 잘못된 사상으로 인하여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고 고통에 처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친히 써주신 그 10가지의 계명, 10계명을 지키기만 한다면 오늘 이 지구촌은 불필요한 전쟁이나 사고를 얼마든지 막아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단 10가지의 계명만 지키기만 한다면 이 세상은 그야말로 평화로운 세상이 될 것입니다. 내가 바쁜 일로 어디에 휴대폰을 좀 놓거나 지갑을 놓고 가도 이 십계명만을 바로 세상 모든 사람들이 지킨다면 내가 하루를 지나던 이틀이 지나던 3일이 지나던 잊고 있다가 그 자리에 가면 놓였던 그 자리에 그대로 있어요. 십계명만 제대로 지킨다면. 어렵지 않습니다. 10가지의 계명만 바로 지킨다면 이 세상은 나라와 나라가 전쟁할 필요도 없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 미워할 것도 없습니다. 이 10가지의 계명만 지키면. 자, 그런데 이 10가지의 이 계명은 다시 크게 두 개로 나누어지죠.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으로 나눕니다. 1계명에서 4계명까지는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해야 되는지에 대한 계명이고, 5계명에서 10가지의 계명까지는, 10계명까지는 사람이 사람에게 어떻게 사랑해야 될 것인지에 대한 계명이 기록이 되어져 있죠. 근데 하나님은 영적인 분이셔서 우리 눈에 보이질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눈에 보이는 사람과 사람 사이에 지켜야 할 도리, 의무, 책임, 그걸 넘어서 사랑, 이 사람과 사람이 사랑하는 이 사랑을 통하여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거예요. 드러낼 수가 있는 것이죠. 그 사람과 사람 사이에 서로 지켜야 할 사랑의 그 첫째가 뭡니까? 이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인데 오늘 본문 2절에 함께 읽은 말씀을 보면 이렇습니다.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여기에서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라고 하는 것은 십계명 가운데에서 사람이 사람에게 지켜야 할 첫 번째 계명이라는 것이죠. 그 첫 번째는 참 귀한 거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것은 하나님께 드리잖아요. 내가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 첫 번째 수입, 내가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할 첫 번째 것, 하루의 첫 번째 시간, 첫 번째 수입, 첫 번째 열매, 이거 하나님 앞에 구별하여 드리잖아요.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는 그 내 마음과 믿음과 감사의 표현이죠. 이게 첫 계명이 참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사람이 사람에게 지켜야 할 첫 번째 계명으로 하나님이 주신 것이 뭐냐면 부모를 공경하라는 거예요. 십계명이 구약에 두 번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한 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하는 중에 호렙산에서 하나님께서 직접 써주신 것이에요. 그거 이제 출애굽기 20장에 기록이 되어 있죠. 두 번째 십계명이 기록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생활의 모든 훈련을 마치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입성하기 바로 직전에 모세를 설교를 통해서 다시 한번 강조되어 반복해서 전한 내용으로 민수기 신명기 5장에 기록이 되어져 있죠. 그런데 우리들이 주목해야 할 것이 이 두 번째 십계명이 기록되어진 신명기 5장의 말씀을 보면 신명기 5장 1절로 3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이렇습니다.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아, 오늘 내가 너희의 귀에 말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자, 들어야 되죠? 자, 그것을 배우며 지켜 행하라. 자, 2절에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렙산에서 우리와 언약을 세우셨나니, 이 호렙산에서 언약을 세운 게 이것이 이제 십계명이죠. 자, 그런데 3절에 보니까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세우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누구하고 세운 거냐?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 곧 우리와 세우신 것이라. 여기 앞에 있는 우리 조상들과 뒤에 있는 우리 사이에는 시간적으로 40년의 세월이 차이가 있어요. 3절 말씀에서 앞에 우리 조상들은 광야 생활할 때 호렙산에서 말씀을 받았던 사람, 우리 조상들이 출애굽 1세대죠. 뒤에 있는 이 우리는 40년 후에 첫 번째 십계명을 전한 40년 후 이제 가나안 땅을 들어가기 바로 직전에 있는 출애굽 2세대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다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이 십계명은 40년 전에 너희 조상들과 세운 언약이 아니라 지금 우리와 세운 언약이라는 거예요. 왜 그렇죠? 이미 40년 전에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십계명은 그 조상들과 세운 것이 아니라 우리와 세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 계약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그 계약 당사자가 죽으면 효력을 잃는 거잖아요. 그런데 40년 전에 출애굽 1세대들은 다 죽었단 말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들과 세운 언약은 효력을 잃어버려야 될 텐데 이 언약은 여전히 지금 살아있다는 거예요. 왜 그렇죠? 하나님은 죽지 않으시고 영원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죠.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사람과의 세운 언약은 영원한 거라는 거예요. 신약시대에 와서 한 율법사가 예수님을 시험하면서 묻습니다. 선생님, 이 많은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정말 큰 겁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2장 37절로 40절에 있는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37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다. 자, 39절에 보니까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그러니까 수많은 율법을 단 두 개로 딱 요약을 한다면 내 마음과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해라. 그리고 똑같은 것인데 두 번째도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해라. 그러니까 이 두 가지의 계명을 합치면 뭡니까? 사랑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인 것입니다. 그 사랑에 하나님께서 사람과 사람에게 주신 약속 있는 첫 계명이 부모를 공경하라는 거죠. 여기서 이제 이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는 이 말씀에서 그 공경이라고 하는 말은 무엇인 뜻이냐면 무겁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공경이라고 하는 말의 그 뜻은 무겁다라는 뜻이에요. 그럼 부모를 공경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무엇을 무겁게 여기라는 말인가? 부모님이 이미 사신 그 삶의 무게를 존중하라는 것입니다. 적어도 부모님은 자녀들과 25년에서 30년 그 이상 차이가 있어요. 그 삶의 무게는 아주 무거운 거죠.
그래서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는 말은 부모를 단순히 존경하는 정도가 아니라, 그래서 성경은 꼭 부모를 공경하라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참가 조심스럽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처럼 공경하고 <clears throat> 영광스럽게 하라는 뜻입니다. 아브라함이 부활신앙으로 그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드리지 않습니까? 그 상황에서 이삭은 이미 연로한 그 아버지를 힘으로 얼마든지 제압하고 그 자리를 피할 수 있었어요. 아버지를 밀쳐내고 도망갈 수 있었단 말이에요. 얼마든지 살 수 있었어요. 그런데 이삭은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죠. 그 상황이 공경이라는 거예요. 마치 하나님을 공경함 같이 아버지를 공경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아브라함의 생애를 보면 그 75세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그 하란 땅으로 가서 약속의 땅, 그 가나안 땅에 이르기까지 정말 파란만장한 삶을 살지 않았습니까? 그 손자인 야곱도 보세요. 야곱도 그 아버지를 속이고 20년 동안 그 해외에서 그 거의 도피 생활하면서 하늘을 지붕 삼고 돌을 베개 삼고 얼마나 마음고생하며 속고 속이는 그런 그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습니까? 이 정말 이 거대한 산맥인 이 아브라함과 이 야곱 사이에 누가 있죠? 이삭이 있죠, 이삭. 근데 이삭의 생애를 보면 마치 큰 산 정상에 잘 보이지 않는 것 같지만 이삭의 생애를 보면 모든 분쟁이 이삭에게 와도요, 이삭은 모든 것을 평화롭게 끝낸다니까요. 화목의 사람, 평화의 사람, 대표적인 인물이 이삭이에요. 아버지를 그렇게 공경하더니 그의 생애를 보니까 정말로 화목하고 평화의 사람으로, 분쟁의 씨앗이 자기한테 들어와도 자기를 통해서 나가는 거는 화목이에요, 평화예요, 사랑이에요. 특별히 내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는 이 공경은 하나님을 공경하라고 하는 말과 동일한 단어예요. 잠언 3장 9절에 있는 말씀을 보니까 네 재물과 네 소산물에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 공경이 바로 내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는 이 공경이라는 말과 같은 의미라는 거예요. 부모를 공경하는 이 삶의 적용점의 첫 번째 삶의 현장이 어디입니까? 가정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들이 사람과 사람 사이에 지켜야 할 그 계명의 그 첫 번째 계명의 그 적용점을 가정에 두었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우리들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는 거예요. 이 사회를 이루는 가장 기본이 어디입니까? 근간은 가정에 있어요. 가정이 건강해야 사회가 건강하고 그 사회가 건강해야 나라가 건강할 수 있는 거죠.
그 부모 공경의 1차적인 그런 삶의 적용점은 가정인데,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을 가정에서 시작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가정을 세우신 분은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그 가정을 주신 첫 번째 말씀은 부모를 공경하라는 것입니다. 그게 가정의 질서에 대해서 말씀을 하신 거죠. 이 가정이 그래서 기본이 무너지게 되면 그 위에 아무리 멋있는 걸 세운다 할지라도 그 무너짐이 오히려 더 비참하죠. 심합니다. 그러므로 부모를 공경하지 않게 되어졌을 때, 이 질서가 파괴되었을 때 나아가 사회가, 나라가 흔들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구약시대에는 부모님을 업신여기거나 부모님을 치는 자는 왜? 연로하시기 때문에 힘이 하나도 없거든요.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구약시대는 굉장히 엄합니다. 부모를 만약에 업신여기거나 부모를 치는 자는 뭐라고 말씀을 하고 있냐면 출애굽기 21장 15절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출애굽을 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십계명 이후에 구체적으로 좀 더 디테일하게 말씀하신 그 내용 21장에 가보게 되면 21장 15절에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를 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라, 죽이라고 얘기했어요. 출애굽기 21장 17절에 있는 말씀에서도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조용히 죽이지 않습니다. 공회에 전체가 모인 자리에서 한복판에서 다 광장에서 죽입니다. 잠언에서도, 지혜의 말씀인 잠언에서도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죽이는데 어떻게 죽이냐면 아주 비참한 죽음을 당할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잠언 30장 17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잠언 30장 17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아비를 조롱하며 엄히 순종하기를 싫어하는 자의 눈은 골짜기의 까마귀에게 쪼이고 독수리 새끼에게 먹히리라. 골짜기 까마귀에게 쪼이고 독수리 새끼에게 먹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정에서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자가 사회에서 어른들을 공경할 수가 없겠죠. 가정에서 부모에게 공경하지 않는 그리스도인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하는 것은, 그것은 위선이겠죠.
사회 가장 기본 단위인 가정에서부터 부모를 공경할 때 이 선순환의 역사는 건강한 가정, 건강한 사회를 이루는 초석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모 공경은 하나님을 공경할 수 있는, 하나님 공경을 배우는 아주 훌륭한 방편이에요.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래서 군대에서 이 적과의 그 전장에서, 그 전투에서 이기기 위해서 아주 고된 훈련을 하지 않습니까? 그 견뎌내야 되죠. 이겨내야 돼요. 극복해내야 돼요. 아무리 훈련이 고돼도. 왜? 적과의 싸움에서는 이거보다 더 큰 극심한 상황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고된 훈련을 하는 거예요, 평소에. 그렇죠? 그런데 그 고된 훈련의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뭘 알 수 있습니까? 영적 전쟁에서 우리가 사탄과의 전쟁에서 어떻게 우리가 이겨야 되는가를 그 비결을 우리가 배울 수 있게 되죠. 마찬가지로 육신의 부모를 섬기는 우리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섬기는 법을 배우게 된다는 것입니다. 고된 훈련이라 할지라도 그 모든 훈련 과정을 인내하고 견뎌낸 자는 적과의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는 것처럼 약속이 있는 첫 계명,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는 이 계명을 지킬 때 하나님께서는 어떤 약속을 주셨는가? 십계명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하고자 합니다. 신명기 5장 16절에 있는 말씀에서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복을 누리리라. 여기서 이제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린다니, 내게 준 땅에서라고 하는 것은 1차적으로는 이 말씀을 최초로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가야 할 그 약속의 땅 가나안을 의미하죠. 그러나 보다 궁극적으로 오늘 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시는 이 내게 준 땅이라고 하는 것은 앞으로 우리들이 들어가야 할 천국을 가리키는 거죠. 영적 가나안 땅, 천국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 영적 이스라엘 약속의 땅인 그 하나님의 나라에서 복을 누리리라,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축복을 받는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3절에 있는 말씀에서도 부모를 공경하는 자에게 이 같은 약속을 주셨습니다. 이로써 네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오래 사는 것도 중요하겠지만은 잘 되는 것이 중요하죠. 주 안에서 잘 되는 것이 중요하죠. 말씀의 결론을 맺고자 합니다. 저나 여러분들이나 해외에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 한인들은 어버이날을 이렇게 맞이하게 되면 참 마음이 참 무겁죠. 참 마음이 무거운 날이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들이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는 이 계명에서 예외일 수는 없습니다.
우리 그 황인혜 집사님이나 우리 최성철 집사님, 소천하신 그 우리 백 집사님, 여전히 그 우리 모신 그 납골당에 가서 아침에 성경도 틀어드리고 찬송하고 거기서 그런 시간을 갖는다는 얘기를 제가 듣고 참 귀한 일이다. 정말 땅에서 잘 되고 정말 영원한 영생의 축복을 받고 그런 귀한 은혜들이 우리 자녀들을 통해서 계속 또 흘러갔으면 좋겠다. 이미 돌아가셨는데도, 그죠? 돌아가셨는데도 그 앞에 가서 찬송을 틀어드리고, 그죠? 얼마나 귀한지 모르겠어요. 끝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끝난 게 아니에요. 부름받은 그런 오늘 우리 삶의 현장의 자리에서 마음과 뜻을 다해서 그 하나님이 사람과 사람에게 지켜야 할 그 약속이 있는 첫 계명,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는 이 말씀을 오늘 우리들이 특별히 어버이 주일 1년 360일 기억해야 할 말씀이겠지만, 오늘 우리가 공경하면서 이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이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 약속은 반드시 보상이 있는 거예요. 반드시 복이 있는 거고 결과가 있고 열매가 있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친히 약속하신 그 은혜와 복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어진 삶의 현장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우리의 이웃, 아니 오늘 우리가 이렇게 신앙생활할 수 있도록 지금까지 우리를 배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사랑하여 주신 우리의 부모님을 기억하며 부모님을 공경함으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은혜와 복을 누리며 베풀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모든 어버이들, 또 우리의 자녀들, 축복의 통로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를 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